좌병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여러분은 창세기에 레아와 라헬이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는 다툼을 하는 말씀을 어떤 느낌을 받으며 읽으십니까? 지금 현대 사회에서 자란 여성이 레아와 라헬의 아들 출산하는 다툼을 그냥 은혜롭게만 읽힌다라면 그분은 별 생각 없이 성경을 읽었거나 현대 문화를 초월한 그런 분이실 겁니다. 지금은 큰일 날 소리지만 성경이 기록됐던 고대 사회에서 여성은 출산의 도구이자 재산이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다시 레아와 라헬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왜 그 두 여인이 싸우고 다투고 아이 낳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그 심리가 이해 갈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본문은 이와 같은 고대 사회에서 재산이자 출산의 도구로만 여겨지던 극취약 계층인 여성, 그리고 산모를 배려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몸이 약해진 산모가 회복할 수 있는 시기를 지켜주는 말씀. 산모의 외출과 타인의 출입을 금지하여 질병으로부터 지켜주는 하나님의 배려의 말씀입니다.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여전히 불편한 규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문화를 깨부수지 않은 정황을 고려한다면 최대한 보호받고 보호하는 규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고대 사회를 보지만 이스라엘과 공존했던 고대 사회에서는 오늘날 표현으로는 가장 인권이 보장받는 사회가 이스라엘의 사회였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여러분 가운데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르다는 생각을 가진 성도님이 계시다면 이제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을 버리길 소망합니다. 연약한 인간의 형편을 배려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극히 약한 인간의 형편을 고려하고 어여삐 여기셔서 친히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셨다는 걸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감사를 가지고 하루를 살고 내 형편을 배려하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역시 주변과 타인의 연약한 형편을 긍휼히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어여삐 여기며 살 수 있는 주님의 은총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토요일, 코로나 종식을 위한 기도. 오미크론의 감염률이 줄어들게 하시고 더 이상의 변이와 대유행 없이 코로나 팬데믹이 마무리되게 하옵소서. 많은 수의 확진자들이 발생했습니다. 후유증 없이 완치되게 하시고 빠르게 일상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경제적 손실과 신체적, 정신적 아픔을 겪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위로와 회복의 길을 열어주셔서 전반적으로 코로나의 종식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상자 새지 않도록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가까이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